제주 영어도시에서 자동차로 약 7분 거리에 있는 서광리 넙게오름 아래 지대가 높은 지역에 토지가 1438평에 건물이 193평이 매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밭이 1511평인데요. 여기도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도로는 앞쪽에 도로가 있고 뒤쪽에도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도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이 가능한 도로입니다. 건축법상의 도로이고요. 앞쪽 뒤쪽. 앞쪽에 있는 이전에 펜션으로 사용했던 토지가 1438평에 건물이 193평이죠. 요거는 매매가가 9억 8천. 그리고 뒤쪽에 1511평 농지는 매매가가 평당 30만원입니다. 따로 분리해서 매입을 하셔도 되고 앞쪽에 있는 펜션으로 사용했던 이 부분만 매입해도 되고 분리가 되고 다 함께 사셔도 됩니다. 앞쪽에 있는 건물은 2012년, 2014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요. 지금은 이전에 펜션으로 사용했는데 지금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주인은 앞쪽에 있는 큰 건물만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펜션으로 사용했던 부동산은 1438평 땅값만 받는 것이고요. 매매가가 9억 8천이고요. 뒤에 있는 것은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약 4억 5천 정도가 조금 더 되네요. 전체적으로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도로는 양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전에 펜션으로 사용했던 부분은 동영상이 있는데요. 후반부에 첨부를 하겠고요. 여기 토지는 별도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